대한외국인 주식회사. 망하지 않는 기업이라 불리는 미국의 대표 방산 항공기업 보잉. 믿사주라 불리며 탄탄한 사업구조를 가졌지만 절벽 같은 일자 곡선을 경험해본 사람으로선 하, 보잉 주식 사도 될까 싶은 불안한 마음이 있을 것 같은데, 그래서 내가 오늘 보잉 주식의 전말 탈탈 털어볼게. 에어버스도 같이. 일 편에서 말한 대로 보잉은 크게 두 개의 회사로 나눌 수 있어. 군사, 우주와 관련된 보잉 종합 방위 시스템, 그리고 민간 항공기 제작을 담당하는 보잉 상업항공. 여기 그래프에서 보이는 것처럼 지난해 전 세계 항공우주 수출 순위를 보면 보잉을 가진 미국이 아주 압도적이지. 그 다음이 에어버스를 가진 프랑스. 자, 보잉 주가를 한번 볼까? 정말 간 떨리는 하락률이지? 물론 보잉 칠삼칠 맥스의 운항 정지 이슈 때문도 있지만 이렇게까지 추락하게 된 건 아무래도 코로나십구의 여파가 커. 차트를 좀만 더 자세히 살펴볼게. 지난 십구 년 초 에티오피아 항공 삼공이 편 추락사고가 발생했을 때의 하락률이야. 생각보다는 작지? 그래서 추락사고 소식 다음날 사람들이 놀란 가슴 부여잡고 보잉 주가를 봤는데 타격이 크진 않아서 역시 갓보잉 이라고 외쳤었지. 그 뒤에 칠삼칠 맥스 생산 라인 가동 중단 가능성이 시사되면서 주가가 조금 더 떨어지네? 그리고 이때는 보잉의 칠삼칠 맥스 소프트웨어 결함 인지 내부 문서가 공개됐을 때, 칠삼칠 맥스 생산 라인 가동 중단을 발표했을 때, 그리고 칠삼칠 맥스 생산을 중단했을 때야. 그 뒤 코로나십구 팬데믹이 선언되고 보잉 일부 공장 가동을 중단하면서 정말 수직 낙하를 해버리네. 운항 중단 소식만으로는 그렇게 큰 타격은 아니었는데 자세히 들여다보면 코로나십구의 영향이 정말 정말 컸어. 연말에 다시 칠삼칠 맥스 생산을 재개하고 여행 수요에 대한 회복이 조금씩 가시화되면서 최근 조금 꿈틀대고 있는 모습이 보여. 근데 코로나십구의 항공사 타격이 어느 정도길래 이렇게 갓보잉마저 손을 들어버린 걸까? 코로나십구가 가장 크게 타격을 입힌 산업이 바로 항공주거든. 전 세계 움직임이 둔화되면서 항공 승객 수는 사십칠억 명에서 이십이억 명으로 급감을 했고 올해 항공 교통량도 육십삼 퍼센트 급감했어. 항공산업 전체적으로 대략 오백조 규모의 적자가 발생한 것으로 예상하고 있대. 실제로 미국 정부는 지난 삼월 항공산업에 대한 지원책으로 보조금을 약 이백오십억 달러, 즉 원화 삼십조 정도 되는 규모로 자금을 지원했어. 그 이유는 보잉은 미국 경제와 연관성이 매우 깊은 데다가 트럼프 대통령이 미국 주요 기업의 부도만은 막을 것입니다 라고 말했기 때문이야. 화물항공사는 약 오조 원 규모로 지원하고 또 이천이십일 년 일월까지 관련 세금도 전액 면제를 해주는 파격적인 지원을 해줬지. 아무래도 보잉이 항공기뿐만 아니라 각종 군용기, 로켓, 미사일도 만들다 보니까 시장에서는 이 돈을 보잉을 살리기 위해 준비한 돈으로 여기고 있지. 근데 조건이 있었어. 바로 고용 총량의 구십 퍼센트를 유지해야 된다는 거야. 아무래도 보잉의 위기가 대량 실업으로 이어지면 경기에 미치는 여파가 커서 그런 거겠지? 보잉은 미국 내에서만 약 십육만 명을 고용하고 있고 협력업체가 약 만 칠천여 개에 달하는 공룡기업이거든.
자, 업계 일 인자 보잉의 위기는 누구에게 희소식이었을까? 여기서 대항마 에어버스에 대한 설명을 조금 더 해볼게. 보잉의 실패는 경쟁자인 에어버스에게는 기회 요인이었어. 보잉 칠삼칠 맥스 운항이 전 세계 사십국에서 금지되면서 그 수요를 에어버스가 다 가져갔거든. 지난해 보잉이 전 세계 항공사에 인도한 칠삼칠 기종은 백이십칠 대인 반면 에어버스는 경쟁 기종인 에이 삼이공을 총 육백구십 대 인도했어. 결국 팔 년 만에 항공기 인도 실적에서 에어버스는 보잉을 추월해버렸지. 하지만 에어버스도 내부적으로 문제가 있었어. narrow-body 제품의 신규 수주에 제약이 있었던 데다가 항공사인 에어버스도 코로나십구의 타격을 피할 수는 없었던 거야. 올 상반기 수주도 부족하고 고객사의 취소나 delay 요청도 많아서 계획된 물량의 육십 퍼센트 정도가 수주될 것으로 예상되거든. 에어버스도 보잉처럼 수직 낙하하는 차트의 모습을 보이고 있지. 보잉의 위기 상황에서 에어버스에게 물이 들어왔지만 이 노를 신나게 저을 수는 없었던 거지. 게다가 보잉의 경우 민항기는 확실히 부진했지만 매출액의 삼십사 퍼센트가 방산에서 발생을 하고 있었기 때문에 미 국방부의 개량형 에프 십오 신규 발주 소식이 있어서 보잉의 전체적인 매출액이 에어버스에 비해서 크게 하락하진 않았어. 반면 에어버스는 보잉만큼 다각화된 사업 구조는 아니라서 이번 코로나십구 사태에서 드라마틱하게 보잉을 앞지르지는 못했던 거고, 결국 보잉에게는 다각화된 사업 구조가 신의 한 수였던 거지. 어쨌든 보잉으로서는 지금까지 정말 숨막히는 이 년이었는데 이제부터는 조금씩 숨통이 트일 것 같아. 남아있는 수주 잔고 중에서 칠삼칠 맥스의 비중이 약 팔십 퍼센트 수준인데 칠삼칠 맥스의 운항 재개 소식이 정말 큰 위기를 넘기게 해줬다고 볼 수 있거든. 이십일 년 일 분기부터 실질 운항이 시작될 예정이라서 아무래도 미래는 밝다고 할 수 있어. 현재 사백오십 대가량의 재고가 순차적으로 배송되면 구십억 달러 cash in, 현금 흐름에서 개선되는 그림이 나올 것 같고 연간 기준 흑자 전환도 가능할 것으로 예상돼. 또 장기적인 항공 수요가 유지된다는 점도 중요한 부분. 단기적으로는 백신 운송과 관련한 수요가 있고 장기적으로는 이십 년 동안 사만 사천사십 대 정도의 비행기 신규 교체 수요가 있어서 지금 이 자리만 지키면 다시 자리를 잡지 않을까 싶어. 어쨌든 마지막으로 짧게 이야기하자면 보잉과 에어버스? 묻으면 더블로 가. 이렇게 정리할게.